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아, make good이라는 표현인데 표현이 한 몇 가지 되는데 그 중에서는 이렇게 promises가 약속을 이행하다 이럴 뜻인 중간에 on을 넣기도 하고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 외에는 그냥 make good 하고 그냥 써야 되는 거고요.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I made my exit. 내가 출, 내 출구를 내 음, exit 나가다는 거죠. 내가 나는 나갔다 이런 거죠. It was until after 어, 내가 그렇게 하고 나서야 비로소 어, it is not until이 강조 구문에 낀 거죠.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occur R, R 두 번 쓰는 거죠. 강세가 이쪽에 있죠. Occurred to me 다음과 같은 게 부딪혀 왔다는 거죠. Run 어, curare 부딪히다, 어, 달리다 이런 뜻이죠. Curare가 커서 커서가 막 움직이는 거죠. 여기 지금 커서가 없지만 뭐 이게 커서라고 치면 커서가 막 움직이죠. 커서하고 같은 어원인 거예요. I not actually offered. 음, 요때는 그냥 어, 강세가 앞에 있어서 offered 어, 그냥 씁니다. 요거하고 요거 두 개는 다른 겁니다. 음, 내 위로를 전달, 어? 어, 실제로 위로를 전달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I could well imagine. 나는 충분히 살상, 상상할 수가 있었다. Well, 충분히, could well, 충분히란 뜻이에요. The 타격이죠. The news would be to her. 그 소식이 그녀에게 가져다 줄 그러한 타격을 상상하고 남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with 구문에서 with 생략되고 그녀의 이모는 고몬지 이몬지 모르겠어요. Having been to all con, 어, intent, 어느 모로 보나 all intents and purposes 안 쓰기도 해요. 이렇게 어떤 에, 의미 어, 어떻게 보아도 have been like a mother to her. 그녀에게는 엄마나 같았기 때문에. And I paused out in the corner. 그 corridor 복도로 나와서 잠시 머물러서 wondering if I go back, go 원형을 쓰였어요. 돌아가서 knock하고 and make 쓰는 거죠. Make 어, make 이행하는 거죠. Make 이게 목적 보어고 이게 목적어인 거예요. 내가 빼먹은 것, 즉 내가 빼먹은 건 위로의 말인 거죠. 위로의 말을 어, make 이행하다 이런 뜻이죠. 효과가 있는 거, good 음, 예, 이행을 어, 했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궁금해했었다죠. But then 어, it occurred to me 또 생각이 들기를 if I were to do so 만약 내가 그런다면 I might easily intrude upon 그녀의 사적인 슬픔을 에, 침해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 음, 정말이지 it was 음, 정말이지 it was 음, 불가합니다. It was not not impossible, 불가능하지는 않았다. 켄튼 양이 at that very, 바로 그 순간에 and only 어, 몇 피트 나에게 떨어져 실제로 울고 있을 수도 있었다. The thought provoked, 그러한 생각이 이상한 어, 보통 가산명사죠. A feeling, 이상한 생각이 내 안에서 일어나게 하고 caused me to stand, 나를 거기 서서 서성거리게 했다. 저 복도에서 몇 분간을 잠깐 동안을. But I eventually, 결국 나는 판단했다. It best, 그게 최선이라고. To wait another, 다음 기회를 기다리는 게 to express my sympathy, 공감을 에, 하는 거. 그리고 and 등이가 된 거죠. Judged and 그렇게 판단하고 내 갈 길을 가버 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아이고, 어, L자가 세 개네요. 엘엘엘이네요. 오타네요. L자 하나 빼버립니다. She was, 아, 뭐, 어쨌거나, 어, well, she was the wife of the anti-communist 국민당, 국민당이죠. 에, 챙케이색, 챙, 챙카이색, 챙카이색 이렇게 하는데, 뭐 장제스라고도 하고 창카이색이라고도 하는데 장개석이죠. 에, 중국 지도자 국민당의 장개석의 아내였다는 거죠. She was also 어, 송미령인가 뭐 무슨 누군가일 거예요. She also extremely beautiful, 아름다웠다는 거죠. 에, 삼 대 미인 중에 한 명이었죠. Educated here in America, 미국에서 교육받았고 best friend of Missus Roosevelt, 루스벨트 여사의 에, 친한 친구였다는 거예요. He drew an audience, 수천 명의 에, 청중을 이끌었다. Whenever, wherever she turned up, 어디에 나타나든지. And even given a speech to Congress, 하원에서 연설도 한 거죠. And now she was hounding. 지금은 트루만 대통령이 된 거죠. 루스벨트에 이어서 루스벨트가 죽고 나서 트루만 대통령을 hound, 강아지 개가 막 쫓아가는 거죠. Almost 거의 to, 죽어라. To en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Ensure 음, that절에 음, ensure that절에 보통은 어, 예, would를 잘 안 쓰고 그냥 과거형으로 쓰기도 하지만 would를 쓰기도 해요. Ensure 다음에 make good, 이것을 이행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관하여라는 on을 써도 괜찮아요.
예. All the promises she 그녀가 주장하기로 루스벨트 대통령이 had made, made promise 약속하죠. With regard to 관하여 공산당에 대한 투쟁에 관해서 한 어, 그 모든 약속들을 지키기로 약속한 거죠. 이행하기로. A에 들어갈 단어는 아까는 어, good이었고요. 아, make였, 어, make였었나요? 어, 아까는 볼까요? 아까는 make였고요. 이번엔 good은 똑같이 쓰는 거고 여기는 make 그대로 있죠? 어, on인 거죠. on. 여기는 on을 쓰는 겁니다. 어, 자, 다 했습니다. 어, make하고 어, on이고요. Occur, 커죠. 오, 어, 어, 향하여. 오, 오, 오는 오, 어, 부딪혀, 그걸 향하여 부딪혀 이런 거죠. 오비가 against죠. Curare, to run이에요. 그래서 oculare, oculare에서 온 거죠. 눈에 부딪혀 나오는 거, 머리에 부딪혀 나오는 거, 부딪혀 나오는 거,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부딪혀 탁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offer, offer는 이게 음, 강세가 앞에 있어요. 역시 of는 똑같은 of예요. 이거는 뭐 오씨로 쓰고 이거는 오에프로 됐지만 여기는 뭐 오비, B가 C로 바뀐 거고 이건 B가 F로 바뀐 거죠. fer가 원래 fere가 나르다 이런 거죠. 어? 그래서 transfer, fer 마찬가지죠. fer, transfer 할 때도 건너서 이렇게 가는 게 가게 하는 거죠. Transfer 마찬가지예요. Occur는 어, 이렇게 뒤에 강세에서 동사형을 바꿀 때 알알을 쓴다는 거죠. For all intents and purposes 어느 점으로 보나 사실상 그런 뜻이고요. 창카이색 이렇게 발음도 하지만 어, 창, 장, 이게 뭐 장으로 발음이 될 때도 있어. 장제스라도 하는데 목적어를 죽어라 따라다니며 괴롭히는 거예요. Make good, 손해 등을 보상하다 벌정하다가 첫 번째 뜻이에요. Compensate for 하고 같아요. 어, 비행사는 어, airlines 에, 우리의 잃어버린 에, 짐에 대해서 어, 법 이게 보상을 하기로 하다. Make good 보상하다. By offering 우리에게 삼천 불 spending money upon our 에, 그 도착 시의 경비로 음, 사용할 돈으로 삼천 불을 우리에게 제공함으로써 이렇게 되겠죠. 음. 이게 원래는 정당하게 만들었다가 직역인 거예요. 이게 뒤에 게 목적어고 목적보어인 짧은 거. Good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두 개를 붙여서 쓰는 거예요. 음. Judge was satisfied. 피고가 made good the property damage. 그 부동산에 대한 손상을 손해를 어, 그 이웃들에게 보상하다 이렇게 된 거죠. 자, 두 번째는 약속이나 의무, 뭐 또는 위협도 돼요. 근데 위협은 잘 안 나오지만 위협을 가했는데 위협을 실제로, 위협을 실제로 행한 거를 말해요. 어, 이럴 경우에는 on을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는데 President made good his promises.
이 법인세를 올리겠다라고 한 약속, 그리고 lower income tax 소득세 중산층 중산계층에 대한 어, 그걸 낮추겠다는 그의 약속을 이행했다 이런 거죠. 역시 목적보어가 make 보어로 짧으니까 먼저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on을 써도 돼요. 예, 반군들은 그들의 약속이죠. 삼백칠십 명의 인질을 풀겠다는 그들의 약속에 관해서 make good, 관하여 make good 이렇게 자동사로 하면서 음, 관하여 약속을 지켰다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해요. You better make good on all the things you said you would deliver. 당신이 deliver가 보통 약속하다고 관련 거예요. 이행하겠다고 you deliver. 배달하는 건 약속을 지키는 거죠. 어, 야, 하겠다는 그 모든 것들에 관해서 약속을 지켰다. 지켜야 할 거다. You better, better, had better 같은 뜻이에요. 안 그러면 or 명령문만 있는 게 아니고 당위문, 뭐뭐 해야 must, better 뭐 이런 거, have to 이런 거 나온 다음에도 or를 쓸 수 있어요. 안 그러면 고객에서 not gonna happy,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거죠. I couldn't make good on my debt. 내 빚을 갚지 못했다 이런 거죠. 에, I got in, trouble, in a lot of trouble. 많은 어려움에 처했다. 처했다 그런 거죠. My grandpa said he would pay for me to go, go to college. 내가 대학교 가도록 돈을 대겠다고 말씀하셨고 he made good on 그 약속을 지키셨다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성공적으로 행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Carry out의 뜻으로 쓰여요. The robber made good his escape. 그의 에, 탈출을 성공했다 이런 거죠. 어, 부릇한 걸로 만드는 거니까. Through a secret back door. 에, 건물의 비, 비밀 뒷문인 거죠. That was unknown to police. 경찰에게는 모르는 이런 거죠. 역시 목적보어가 먼저 나온 것을 도망을 확실한 상태로만 확실하게 하다 성공하게 하다 되는 거. He made good. 그는 작가로서 made make가 어, 재귀 목적어를 흔히 생략하는 거예요. 어, He made a good lawyer. 그러면 he will made a he will make a good lawyer. 그러면 훌륭한 변호사가 될 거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make가 되다의 뜻으로 쓰이는 것은 자질과 노력에 의해서 되다의 뜻인 것으로 일반적인 어, 되다의 become하고는 뜻이 조금 다른 거죠. 그런 작가로서 made good 성공했다 그런 뜻이에요. 이런 표현도 다 알고 계시, 계셔야 됩니다. 이게 재귀 목적어 생략이 된 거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